자, 그럼 우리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 책 십팔 페이지죠? 네, 십팔 페이지 삼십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들은 한 번쯤 풀어오셨죠? 그래서 항상 이건 예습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항상 문제를 풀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오늘 나눠드렸던 수업 참고 자료 프린트하고 책 같이 보시면서 수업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자, 삼십일 번 문제, 여기서부터 이제 곰팡이가 드디어 나옵니다. 이제 우리 미생물 중에서 세균과 관련된 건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곰팡이와 관련된 문제가 나오는데, 그러니까 곰팡이 문제 같은 경우도 단독 문제로 꽤 잘 나오는 편이에요. 특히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는. 그래서 곰팡이 문제가 단독으로 나오기도 하고, 전체 미생물 문제와 관련돼서도 나오기도 하는데요. 자, 삼십일 번은 실제 이제 뭐 예전에 나왔던 시험 문제의 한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, 보시면 식품의 곰팡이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찾아라 라고 했네요. 일 번 곰팡이는 산성 영역에서요 또 증식이 잘 되므로 피에이치가 낮은 과실류의 부패를 야기시킨다. 그래서 곰팡이는 피에이치가 산성 영역에서도 잘 증식을 하죠. 그러니까 피에이치가 사 정도가 가장 최적 정도가 되고요. 그 다음에 피에이치 삼, 삼에서도 증식이 가능했어요. 그렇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피에이치가 낮은 과실류, 그러니까 우리 귤 같은 경우, 우리 과일 같은 경우에는 피에이치가 좀 낮은 산성에 가까운 식품들이죠. 그런 식품에서 부패를 야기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번 담장, 염장 제품에서는 수분 활성도가 낮아 세균보다는 곰팡이가 잘 증식한다. 그죠? 담장이나 염장 제품처럼 수분 활성도가 낮은 식품에서는 세균이 증식하기가 어려워요. 여러분, 세균의 일반적인 발육 최저 수분 활성도가 영 점 구공 내지 구일 정도잖아요. 그러니까 그 담장이나 염장 식품 그보다 훨씬 낮아요. 그러다 보니까 세균보다는 곰팡이가 잘 증식하는 편이죠. 그 다음에 삼 번 곰팡이는 산소가 없는 진공 포장식품에서도 잘 증식할 수 있다. 곰팡이는 대부분이 호기성입니다. 편성 호기성. 대부분이 호기성이기 때문에요. 산소가 있어야지만 생육이 가능해요. 일반적으로는. 그렇기 때문에 산소가 없는 진공포장식품에서는 증식할 수가 없죠. 틀린 거 삼 번이네요. 그 다음에 사 번 식품을 건조시키면 세균, 효모, 곰팡이 순으로 생육하기가 어려워진다. 그래, 맞아요. 그래서 우리가 발육 최저 수분 활성도가 제일 높은 게 세균이고요. 그 다음에 효모, 그 다음에 곰팡이니까요. 그 순서대로 생육하기가 어려워지죠. 자, 그래서 삼십일 번에 옳지 않은 거 삼 번이었습니다. 나온 김에 우리 그 곰팡이에 대해서 조금 쫙 한번 정리해보고 들어갈까요? 자, 오늘 나눠드렸던 프린트 일 페이지에 보시면은요. 곰팡이는, 어, 곰팡이 같은 경우는 편성 호기성이라는 게 좀, 어, 그 효모하고는 좀 다른 점이죠.
그 다음에 생육 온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생육, 그러니까 생육 어, 최적 온도라든지 피에이치 같은 경우는 효모랑 되게 비슷해요. 근데 그에 비해서 얘는 호기성이라는 거, 산소가 있어야지만 잘 자라는 거라는 거, 그게 좀 다른 점이죠. 그 다음에 생육 정온은 이십오에서 삼십 도씨 중온인데요. 중온성이라고 하지만 좀 어떤 편이냐면 낮은 편에 해당이 되죠. 보통 세균은 삼십칠 도씨 내외잖아요. 중온균으로. 근데 얘는 삼십에서, 이십오에서 삼십 도가, 어, 여기가 가장 최적인 편이니까 조금 낮은 편입니다. 그 다음에 저온에서도 잘 증식하는 균들이 있는데, 아, 곰팡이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푸사리움이었죠. 눈 덮인 곡류에서 독소들을 생성할 수 있었어요. 그 다음에 피에이치는 넓은 범위, 어, 피에이치 이에서 팔 점 오 내지는 구 점 영의 넓은 범위에서 생육이 가능해요. 근데 알칼리성보다는 어느 쪽 영역에서 다 잘 자라요? 산성 영역 쪽에서요. 최적 피에이치도 사 점 영이거든요. 자, 그래서 피에이치가 산성인 식품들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. 세균보다 증식 속도 이런 거는 좀 느린 편이죠. 그러니까 세균이 항상 증식 속도가 제일 빨라요. 그렇죠? 증식 속도도 빠르고, 어, 그렇지만 그 세균보다 증식 속도는 느리지만 대신에 건조식품이나 당이나 염장식품 이런 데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. 우리가 수분활성도 요구하는 수분활성도에 따라서요, 호습성 곰팡이와 중습성 곰팡이로 나눌 수 있죠. 대표적으로 호습성 그러면은요, 수분활성도가 세균처럼 영 점 구 이상일 때 특히 잘 자라는 곰팡이들이거든요. 어, 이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푸사리움, 뮤코, 리조푸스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, 얘네들은 보통 이렇게 호습성인 애들은요, 보통 재배 과정 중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곰팡이들이에요. 그 다음에 중습성이 이제